나이가 들수록 도시에서 살아야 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병원에 갈 일이 많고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므로 인프라가 잘 발달되어 있는 도시에서 사는 게 안전하다는 말인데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노인분들이 도시에 사는 것이 맞을 수도 있으나 나이가 들수록 한적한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자신의 고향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생겨 도시에서 살다가 시골로 되돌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때문일까요? 한적한 곳에서 유유자적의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골은 도시에서보다 끈끈한 이웃 간의 정과 시골 특유의 사람 냄새가 가득한데요. 물론 일부 시골에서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외지인을 배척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시골은 아직까지도 순박함을 잃지 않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한 외국인도 한국의 시골 모습에 감동을 받았는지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하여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내용의 글을 작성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첫 한국 여행은 정말 최고였어. 이 나라가 정말 특별하다고 느꼈던 점은 사람들이 너무 좋았다는 거야. 시민의식도 뛰어나고 정도 많은 한국인들은 정말 선진국에서는 보기 힘든 유형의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었지. 그래서 나는 한국을 더욱 제대로 느껴보고 싶었고 이번에는 도시 대신 시골에 가보기로 했어. 마침 나의 첫 한국 여행에서 친해졌던 한국인 친구의 할머니가 일손이 필요하다고 하시길래 이 친구의 할머니 댁에 잠깐 머물면서 일손을 돕는 일종의 농촌 체험을 하기로 했지. 그렇게 나는 한국의 시골에 도착했고 할머니는 허리가 안 좋으셔서 텃밭에 각종 채소들을 심어놓으시고 수확을 할 수가 없는 상태셨어. 따라서 나와 내 친구가 이 일을 거들어야 했지. 그렇게 잠시 방에서 숨을 돌리고 있는데 누군가 집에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더니 짐을 놓고 나가버리는 거야. 나는 친구에게 방금 누가 짐을 놓고 간 것 같은데 할머니께서 아시는 분이야? 라고 물었고 내 친구는 저분은 배달기사님인 것 같은데 이곳에서는 문을 안 잠그고 다녀서 날씨가 안 좋거나 노인들이 들기에 무거운 것, 음식같이 상할 우려가 있는 것들은 그냥 배달기사님이 문을 열고 집안에 놓고 간다고 해. 나도 위험할 것 같아서 몇 번이나 할머니를 말려봤지만 이곳에서 평생을 이렇게 사시면서 도둑을 한 번도 못 보셨다면서 괜찮다고 하시더라 라고 대답했어. 나는 믿을 수가 없었는데 어떻게 문을 안 잠그고 살 수가 있으며 배달기사가 말도 없이 집안까지 들어올 수 있는 건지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 하지만 그런 의문점은 곧 풀리게 되었지. 바로 수확을 마치고 이곳의 가게에 음료수를 사러 갔을 때인데 이곳에서 엄청난 장면을 목격했거든. 분명 가게 문은 열려 있었는데 가게를 지키는 어떠한 사람도 없었고 그저 지폐 몇 장이 담겨있는 플라스틱 바구니만 있을 뿐이었어.
나는 친구에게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물었고 내 친구는 이곳은 할머니 한 분이 운영하시는 곳인데 혼자 가게를 지키시려면 심심하니까 다른 가게에 놀러 가실 때가 많거든. 그래서 할머니가 안 계실 때는 그냥 물건을 고르고 플라스틱 바구니에 돈을 놓고 가면 돼. 나는 시골에 올 때마다 이 가게에 들르곤 하는데 할머니가 가게에 계신 것을 거의 못 봤어 라고 말했다. 이 말을 듣고 나는 이곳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완전히 이해하게 되었는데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서로를 가족처럼 신뢰하기 때문에 서로를 불신하기 때문에 생기는 불필요한 노동력이 필요하지 않은 거야. 이건 정말 동화에서나 볼 법한 꿈만 같은 이야기인데 어떻게 이들은 이런 이상적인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 유럽에서는 도난을 막으려면 가방에 자물쇠까지 걸어야 하지만 이곳에는 훔치는 이도 지키는 이도 없다. 한국인들이 정직하고 정이 많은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한국 시골의 이 아름다운 사람들은 정말 이해의 범주를 넘어선 것 같다. 나는 그저 그들의 삶의 방식에 감동을 받을 뿐 어떠한 말도 할 수 없었고 일손을 도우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시골은 정이 넘치고 모든 마을 사람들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문화가 아직까지 남아있죠. 따라서 이런 주인 없는 가게들도 많이 보이고 문을 잠가본 적이 없어서 집열쇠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어르신들도 부지기수입니다. 사실 시골에서 자라셨던 분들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이 공감이 가시겠지만 아무래도 외국에서는 절대로 찾아볼 수 없는 문화이다 보니 일손을 도우러 온 이 외국인이 꽤나 놀랐던 것 같습니다. 이 글에 많은 외국인들이 댓글을 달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그렇다면 해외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도시보다 시골의 인심이 더 좋은 것은 대부분 이 나라가 마찬가지야. 하지만 한국인들의 저런 행동은 정말 가족끼리가 아니면 불가능하지. 한국 시골의 저런 문화는 한국에서밖에 볼 수 없는 정말 특별한 문화야. 나는 한국의 도시에서 저것과 비슷한 문화를 봤어. 내가 한국에 교환학생을 갔을 때 내 한국인 친구 자취방의 비밀번호를 열댓 명이나 알고 있어서 그 방은 거의 단체 숙소가 되어버렸지. 신기한 건 그러고도 어떠한 도난사고도 없었다는 거야. 이 글을 보고 감동받은 사람들이 절대로 이런 문화를 따라하지 말기를 바란다. 이건 정말 한국에서만 가능한 문화이므로 다른 나라에서 따라했다간 금품이 털리는 것은 물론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어. 저런 장면은 그리 놀랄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해. 우리가 아는 한국인들의 높은 시민의식은 전부 시골에 살고 계신 저 어르신들이 교육한 것이니까. 저렇게 든든한 어르신들이 있으니 한국이 올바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거지. 한국인들은 자발적으로 양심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에는 사방에 CCTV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잘하는 사람들은 한국인이 아니라 일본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한국의 시골을 배경으로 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는데 그곳에는 CCTV는커녕 경찰 인력도 별로 없습니다. 즉 마음만 먹으면 마을 전부를 털 수도 있다는 소리죠. 하지만 이들은 기꺼이 이웃을 믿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일본의 시골에서는 도난사고가 그렇게나 잦다는데 일본이 그렇다고 해서 한국도 똑같을 거라 생각하는 건 너무 편협한 것 같아. 자연을 사랑하는 저는 한국과 일본의 시골 모두를 경험해 보았습니다. 한 번씩만 경험해봐서 제대로 된 표본이 될 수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느낀 점은 한국의 시골 사람들은 저를 진심으로 환영해줬고 일본의 시골 사람들은 겉과 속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나도 한국인 친구를 따라서 시골에 방문해 본 적이 있어. 그곳에서 친구의 할머니가 음식을 어찌나 많이 주시던지 정말 하루에 5끼는 먹은 것 같아. 한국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국적에 상관없이 모든 젊은이들을 자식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 나도 공감한다. 나는 서울을 돌아다니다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떤 휴게소처럼 보이는 곳에 들어갔는데 그곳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음료수와 각종 간식들을 굉장히 많이 주셔서 간식으로 한 끼를 채운 기억이 있어. 알고 보니 그곳은 노인정이었지? 네가 진정한 한국을 느껴보고 싶으면 반드시 한국의 시골을 경험해봐. 그곳의 엄청난 풍경을 보면 한국의 웅장한 산악지형을 더욱 실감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이야. 그것도 맞지만 한국의 시골이 정말로 아름다운 이유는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비현실적이기 때문이야. 그러한 점이 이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지? 아마 한국 시골의 모습은 한국인들의 국민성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 시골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신뢰하고 가족같이 여기는 모습처럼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 물건을 탐내지 않고 남의 아이라도 내 가족처럼 대해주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